네, 안녕하세요. 스스로한다 임상래입니다. 네, 요번에는요, 네, 신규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신규 주문에 대해서 한번 보고 드릴 겸 판매 분석 해보겠습니다. 네, 신규 주문이 들어온 거는요, 네, 요거 파마롤 요거에서 한 건이 들어왔고요. 네, 나머지 세 건은 이 티셔츠에서 들어왔는데요. 이제 색깔별로 세 가지 색상, 네, 이렇게 검정 사이즈 3X large, 곤색 사이즈 3X large, 네, 이렇게 화이트 3X large 이렇게 주문해 주셔서 주문이 3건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4건이고요. 네, 이걸 한번 어떻게 들어오게 됐는지 분석해 볼 건데요. 통계에서 판매 분석, 상품 검색 채널 눌러주면요. 네, 여기 보면은 열없이 펌 밖에 나오지 않는데요. 네, 보니까 이 티셔츠는 또 결제일이 오늘 아침이죠. 16일 지금 8시 50분입니다. 16일 아침 5시 55분에 주문해 주셔가지고요. 여기에 대한 키워드는 내일 나올 걸로 예상됩니다. 네, 그래서 어제 주문받았던 열없이 펌에 대해서 키워드 이렇게 키워드로 들어왔고요. 이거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요. 네, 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 이거에 대한 검색 결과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들어왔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지금 요거에 대한 검색 키워드가 없기 때문에 지금 판매 분석하면서 느낀 게, 네, 여기 키워드에서 셀프 펌 들어가고요. 여기서 열없이도 키워드에 넣어주겠습니다. 고객들이 찾는 거가 보이거든요. 네, 열없이 이렇게 수정했고요. 열없이가 들어갔고요. 보면은 통계, 마케팅 분석, 검색 분석에 보면은 어제 15일자로 어제 들어온 키워드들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네, 필자연구소는 꾸준히 들어와 주시고요. 태극기가 많이 들어왔는데 판매는 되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면 열없이 웨이브 키워드로도 들어온 걸 볼 수 있고요. 예, 열없이 펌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한 건 주문이 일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8.15여서 그런지 태극기에 대해서 많이 들어오셨네요. 네, 이렇게 해서 검색 제품은 없는데 그거에 맞게 상품명 수정해 준 거 보여드렸고요. 네, 요 건에 대해서는 이제 배송 준비로 발주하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머지 3건에 대한 티셔츠는 내일 키워드 나오면은 내일 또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